구독과 좋아요, 알림 힘내주세요. 오늘은 말이죠,
인싸 게임.
온대 인턴 기자 간담회에 인사를 드리러 가는 날입니다.
나왔어.
저희가 오에스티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저희 오에스티도 홍보할 겸 기자분들을 뵙기로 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.
과연 이찬원은 맞출 수 있을 것인가?
여기는 강남에 있는 미용실이죠.
Three, four, three, 에이씨. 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?
얘 나오고 있어요?
저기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?
다시 다시 다시.
아니 저거 진짜 못 맞춰.
뭔데요?
나 친구랑 저거 했는데 못 맞춰. 이 삼, 사 하는 거를.
아, 이거 왜 이거 엄청 어려운데?
진짜 진짜.
희재 와봐. 희재 와봐. 맞춰. 너 도전. 희재 도전.
나는 이거 한 번에 하지.
맞출 것 같아, 이제.
있어? 나는 한 번에 하지. 일단 한번 들어볼게.
오케이.
머리 싸해졌다. 머리 싸해졌다.
정답으로 가는 게 아니야.
페르마타.
쓰리, 포!
오! 어?
랄랄랄랄랄.
다시 해봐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, 다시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나 박치였어?
해봐.
어, 너.
쓰리, 쓰리.
자.
오늘 유튜브.
쓰리, 포!
오.
자, 이찬원 실패.
랄랄랄랄랄랄랄라.
나 다 마지막 도전.
이찬원 실패.
야.
잠깐만.
나 해야 되네.
Three, four.
실패!
실패.
뭐야, 근데 형은, 형은요?
아니.
해볼게요. 나 해볼게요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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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나
어, 좋았어, 이제.
영탁이 형은?
형은요.
이제 동생들의 실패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말이지. 과연 영탁이 형은 이걸 할 수 있을까?
나 리듬 타기야.
아, 리듬 탓. 맞다, 리듬 탓.
오, 맞네.
아, 더워.
쓰리, 포!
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쓰리를 잘 잡으면 돼.
나 진짜 박치.
쓰리를 잘 잡으면 포는 그냥 가면 돼.
쓰리를 못 쳤어, 나 지금.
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. 내가 지금 쓰리를 못 잡고 있는데.
그러니까 쓰리를 좀 잡아봐, 잘.
오, 싹쓰리.
딱 쓰리로 실패했어.
자, 마지막 시도.
한 번 더? 한 번 더?
맛이, 맛이, 맛이.
마지막 시도?
오케이, 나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.
오케이.
제발 성공까지 나오기를.
아, 이게 성공이 돼야 누가 영상을.
근데 이거 처음에 어떻게 하게 된 거야, 이 노래를?
우리 이게 요즘에 그거래, 인싸게임이래.
아, 진짜요? 인싸게임, 인싸게임.
근데 인싸게임이라고 하기엔 너무 옛날 노래 아니냐? 최고.
Three, four!
아! 나 안 해! 이거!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인 줄 알았지? 이어지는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. 뿌잉뿌잉. 이제는 지금 뿌잉뿌잉 연습 중. 뿌잉뿌잉.
아, 저 요즘 몸이 안 좋나? 살이 왜 이렇게
아니, 얼굴 피곤해서 그런 거
그런. 아니 실제 살이 빠졌어요.
많이 빠졌어?
아니 한 이, 삼 킬로그램.
어, 성경한 차인데?
아, 아, 이 얼굴로.
어, 이게 뭔가 했더니 탭을 안 뗐구나, 내가.
와, 뭐 찜스?
다시, 다시 탭을 안 떼고.
진짜요?
그것 어, 딴 나오고 있어.
그래.
갑자기 스케줄 나왔어.
붓기 빼기 위한 몸부림.
어머 어머, 손 놓고 어떡해
진짜 많이 부었어, 그지?
어떡해.
예?
많이 부어가지고.
아, 얼굴이?
응.
어제 아,
오리 주물러.
아 진짜.
안 들려.
저 아저씨 왜 저래?
오빠는 먹으면서 계속 움직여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아, 어지러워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오늘 영불티비는 갑작스러운 스케줄 콘대 인턴 기자 간담회.
와, 콜센터가 와, 한국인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 일 위. 이 두 개도 두 개도.
아 진짜?
네, 정확히 말하면
기자 간담회
다 같이. 이제 형 찍어서 형님 주세요 그러면.
어, 기자 간담회 인터뷰 하면
어, 찍어주세요. 어.
콜센터 하는 거 놓고 한마디도 안 해도 되죠?
그냥 만약에 막 하고 저희가
어.
아.
기자간담회 계속 언론 기자회견하고 이렇게 하면 안 거예요.
아, 진짜.
인터뷰는 안 하기로 하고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힘내주세요 라고 영탁이 형이 알려줬는데 이거 맞나? <laughs> 이거 맞냐? 이거 영탁이 형이 알려준 거예요. 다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힘내주세요.